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채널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단한 법정지상권 성립여지 있는 경매물건과 지금까지 알아본 토지투자 방법을 경매물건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청평 북한강 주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매각 조건은 토지만 매각, 건물은 매각 제외입니다. 경매토지지상에 건축물이 있다는 것이고 법정지상권을 생각하게 하는 매각 조건입니다. 법정지상권 성립여지 있는 물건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던 불성립하던 투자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법정지상권 성립요건 중 건물, 토지 소유자 동일성이 없습니다. 당연 법정지상권은 성립 안하겠죠. 토지근저당 설정일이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일일, 건축착공일이 이천칠 년 사월 일일입니다. 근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없었기에 법정지상권은 더 이상 논할 가치가 없습니다. 경매토지는 삼 회차에 이 회차 최저매각 가격을 뛰어넘는 가격에 낙찰됩니다. 입찰자만 무려 열다섯 명. 투자 가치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상으로만 보면 북한강 주변 이 차선을 접하고 있는 듯해 보이는 토지입니다. 직접적으로 북한강뷰는 없어 보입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니 건물 철거하고 일 층 근생 음식점, 이, 삼 층 주택 정도로 신축할 수 있겠죠. 투자의 관점으로 살펴보죠. 첫 번째, 지료 청구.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지만 성립한다는 전제하에 보겠습니다. 현재 경매토지지상에 단층 건물이 있고 건물 소유자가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료는 협의로 정하면 되지만 협의 불성립 시 법원의 조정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지료감정은 비록 토지지상에 건물이 있지만 건물이 없는 나대지 상태로 감정을 하게 됩니다. 지료는 통상 감정가의 오에서 팔 퍼센트 선에서 정해지게 됩니다. 대략적으로 수익률을 살펴보면 경매감정가로 대체 지료 연 육 퍼센트로 가정시 낙찰가, 투자비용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 또는 불성립하던 법정지상권 문구만 들어가면 대출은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세금은 배제했습니다. 두 번째, 지료 미지급 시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 소송으로 진행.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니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기분 연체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죠. 건물 철거하고 신축을 한다면 수익률상 괜찮은 물건일까요? 그런데 말이죠. 신축을 한다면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칠일공 다시 육 번지 토지가 도로 쪽을 막고 있습니다. 건축허가는 팔이칠 번지 도로 건물 뒤쪽으로 받을 수는 있습니다. 맹지는 아니죠. 일 층 근생, 이, 삼 층 주택을 신축할 예정이라면 주택은 상관없겠으나 일 층 근생을 도로에서 접근할 수 없게 됩니다. 현재 사진상 식당처럼 식당 앞쪽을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을지, 칠일공 다시 육 번지 토지 소유자가 낙찰자에게도 기존처럼 이용하게 해줄지가 의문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겠습니다. 경매토지 소유자, 그 지상건물 소유자, 칠일공 다시 육 번지 토지 소유자 모두 성이 이가입니다. 형제자매라는 추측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칠일공 다시 육 번지 토지 소유자가 경매토지의 건물 최초 소유자, 건축주, 건축 시공자라는 사실이죠. 만약 칠일공 다시 육 번지 토지 소유자, 경매토지 소유자, 건물 소유자가 형제자매일 경우 토지 낙찰자에게도 기득권을 인정해 줄까요? 돈으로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배보다 배꼽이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협의가 안 된다면 일 층 근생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건물 전체를 주택으로 건축하자니 이 차선 도로와 가깝고 비싼 땅값 주고 주택을 건축할 필요는 없어 보이죠. 진퇴양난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 모든 출구 전략이 애매해집니다. 낙찰자분은 이 부분을 간과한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알고 입찰했다면 이해관계가 있거나 제가 모르는 다른 출구 전략이 있나 봅니다. 형제자매라는 사실을 현장에 가서 알았습니다. 경매토지와 똑같은 상황인 칠일공 다시 삼 번지 추어탕집, 높은 금액의 지료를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추어탕집은 뒤쪽 토지를 매입하여 뒤쪽으로 진입할 수는 있지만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하기 위해선 칠일공 다시 육 번지가 필요하죠. 현장에 답이 있다. 서류로만 확인하지 말고 경매 입찰을 위해서는 현장에 한 번 이상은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법정지상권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부터는 유치권에 대해 수차에 걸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이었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